이재명 정부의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발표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점은 박정희 군사정권 시절 이래로 관례처럼 이어져 온 군 출신 국방부 장관 체제를 넘어서 이번에는 방위병 출신이라는 파격적 이력을 가진 인물이 후보로 지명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로써 한국 국방부 장관직은 그 역사에서 처음으로 군 엘리트 코스를 밟지 않은 정치인이 앉을 가능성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안규백 의원입니다. 일. 인물 소개. 안규백은 누구인가? 안규백 의원은 천구백육십일 년 전라북도 고창군 대산면에서 태어났습니다. 광주서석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성균관대학교 철학과에 입학, 이후 무역대학원 석사 과정을 수료하며 학문적 기반도 탄탄히 다졌습니다. 그는 평화민주당 당보 기자로 정계에 입문했으며 이후 새정치민주연합, 더불어민주당 등 민주계열 정당에서 조직관리와 전략 분야를 두루 거치며 중심인물로 성장해 왔습니다. 병역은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방위병육군 제백오 보 병연대 일병으로 복무하였고, 바로 그 방위병이라는 신분 때문에 장관 후보자로서의 자격을 두고 일각에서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권과 국방 현장에서 쌓아온 안 의원의 경험은 이 논란을 넘어서는 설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국회의원 및 국방위원 경력. 안규백 의원은 이천팔 년 제십팔 대 국회에서 비례대표로 입성한 이후 서울 동대문갑에서 십구 대부터 이십이 대까지 내리 사선을 이어오며 총 오 선의 중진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십팔 대부터 현재까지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거의 모든 기간을 활동한 국방통 정치인으로 불리며 제이십 대 국회 후반기에는 국방위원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군 병역문화 개선, 방산비리 척결, 병역 의무 형평성 강화 등 국방 관련 중대 이슈에서 중심적 목소리를 내며 입법 활동을 해왔습니다. 특히 전문연구요원 제도 폐지 등 민감한 사안에 대해 과감한 문제 제기를 하는 한편 무기체계 도입의 효율성, 한미연합 훈련의 전략적 의미 등 복잡한 군사적 현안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명해 왔습니다. 삼. 국방부 장관 후보자 가능성과 의미. 안규백 의원의 국방부 장관 지명은 단순한 인선 이상의 정치적 의미를 내포합니다. 군 출신 장성들이 전통적으로 독점해 온 자리를 민간 정치인이 차지하는 구조적 변화는 군 통제와 국방 정책의 민주적 운영이라는 점에서 상징성이 큽니다.
또한 방위병 출신이라는 점은 군필은 장성이라는 구도를 깨뜨리는 사건으로 병역 다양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도 이끌 수 있습니다. 그는 비록 군 내에서 고위직을 지낸 경력은 없지만 십오 년 이상 국회 국방위원으로 활동하며 예산, 정책, 병역 환경 전반에 걸쳐 일관된 관심을 보였고 군에 대한 실질적 영향력을 행사해온 인물입니다. 특히 장성 출신이 아닌 입장에서 국방부의 민간 통제를 어떻게 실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합니다. 사. 반발 여론과 군 내부 반응. 반면 군 내부와 보수 언론 일각에서는 방위병 출신이 국방부 장관을 할 수 있느냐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장교, 특히 사관학교 출신들이 주류를 이루는 군 조직에서 방위병 출신 장관은 군심을 얻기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군 출신이 아닌 장관에 대해 군 내부에서는 조직적 불만이 표출되거나 정책 집행에 있어 마찰이 있었던 사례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안 의원이 장관으로 임명될 경우 군 수뇌부와의 신뢰 형성 및 위계질서 존중을 바탕으로 한 소통 방식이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오. 한국 안보 현황과 안규백의 정책 방향. 현재 대한민국은 북한의 고도화된 핵미사일 위협, 미중 간 전략, 경쟁, 방산 수출 확대, 군 인구 감소 등 복합적 안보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안 의원은 국방 예산의 합리적 집행, 방산 비리 방지, 군내 성범죄 및 인권 침해, 근절 등 내부 개혁 과제를 오랫동안 제기해 왔습니다. 그는 병역 의무의 형평성 문제를 제도적으로 개선하고 대체 복무제의 도입 확대, 병역 내 인권 보장을 통해 군이 보다 열린 조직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대북 정책에서는 군사적 억제력 강화와 함께 비군사적 접촉의 병행을 강조해왔으며 한미동맹 내에서의 자율성 확대를 주장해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육. 비교 사례 국내외 비군 출신 장관들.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국방부 장관이 장성 출신이었으며 민간 출신 장관은 극히 드뭅니다. 대표적으로 문민정부 출범 이후 몇 차례 국회 출신 장관이 임명된 사례가 있으나 병역 경력으로 보자면 안규백 의원처럼 방위병 출신이 지명된 경우는 전무합니다. 미국의 경우는 민간 출신 국방장관이 일반적이며 심지어 무경험자도 정책적 전략적 조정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독일 등도 정치인이 국방장관을 맡는 경우가 많으며 군 통제의 민주성을 상징합니다. 이 점에서 안규백 의원의 지명은 선진국형 국방 운영 구조로의 전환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칠. 향후 절차 및 시나리오. 안 의원이 장관으로 임명되기 위해서는 인사청문회를 통과하고 국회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청문회에서는 과거 병역 관련 발언, 연합훈련 일정 유출 논란, 특정 정책에 대한 군 내부 반응 등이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병역 이력 자체가 청문회 과정에서 주요 이슈로 떠오를 것이며 여야 간 대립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국방개혁에 대한 진정성과 국회에서의 오랜 활동이 긍정적인 평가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팔. 결론 전환의 시점에 선 국방정책. 안규백 의원의 국방부 장관 지명은 단순한 인사 차원을 넘어 한국 군사안보 정책의 철학적 전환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장군이 장관을 한다는 오랜 인식을 깨고 국방이 군의 전유물이 아니라 국민의 통제를 받는 공공 영역이라는 점을 재확인할 수 있는 계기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올해 들어 군 장성급 인사가 사실상 정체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방부 장관은 각 군의 인사권을 직접 행사하는 인물로서 장군들 사이에서도 이번 인사가 매우 민감한 사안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내란 세력에 대한 정리와 더불어 대규모 장군 보직 공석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기존의 사관학교 출신 위주의 진급 라인이 흔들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비사관학교 출신이 상대적으로 우대되는 탈군 엘리트주의의 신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합참의장직 또한 현재 해군 출신이 맡고 있는 상황에서 차기에는 공군 출신이 오를 수 있다는 예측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는 각 군간 균형을 맞추려는 이재명 정부의 인사 기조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방위 출신, 정치인 출신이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안규백이라는 정치인의 국방 철학과 실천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이제 국민의 눈과 귀가 그에게 향하고 있습니다.